박주민 있잖아요. 박주민 하는 짓은요, 여러분 무조건 주목하셔야 됩니다. 박주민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얘기인데, 내가 이게 여러분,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. 자, 봅시다. 박주민 의원 등 열한 명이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 날 국회 운영위원회에 법안을 예고했습니다, 여러분. 입법 예고기간 이렇게 이천이 년 사월 육일인데. 자, 여러분. 자, 제안 이유. 우리나라 헌법은 입법권이 국회에 있다고 명시하고 있다. 그러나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대의민주주의 어쩌고해서 국민 발안 취지를 반영 국민입법 청구를 제도를 도입하려는 것이다. 여러분, 이거 국민입법 청구 제도 도입하면요, 입법을 누가 하게 될 것 같아요? 황영숙님, 누님, 감사합니다. 아니, 이 박원, 박주민의 이 법이요, 여러분. 국민입법청원 청구제도를 만들면 저거 누구한테 여러분 입법권을 넘겨주는 것 같아요? 좌파 시민단체죠. 좌파 시민단체. 여러분, 이, 이, 다시 말할게요. 이렇게 되는 걸 뭐라고 부릅니까? 이렇게 하는 걸 뭐라고 부르냐면, 이렇게 하는 걸 여러분, 이렇게 되면 좌파 시민단체라고 하지만 결국 완장들이, 완장들이 여러분 국회 쳐들어갑니다. 야, 국회의원들 이거 입법 청구한 거 이거 빨리 이거 우선 처리해 하고 막 난리 버거지가 나면서요. 그냥 얘네들 네네네 하는 국회의원들이, 국회의원들이 시민단체들, 좌파 시민단체들 쫄따구가 되는 거지. 이런 걸 보고 뭐라고 부른다? 인민민주주의라고 그러죠. 인민민주화 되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아니, 그럼 씨발 왜 정치를 하는 거야? 저러놓고서 여러분 이번 시, 이번 서울시장 나온다며? 아, 여러분 개판입니다. 어. 개판이에요, 개판. 내가 이, 이 병신 같은 새끼들, 이, 이 법, 법 병신같이 만들어 놓은 걸 내가 한두 개를 보는 게 아닌데, 내가 오늘은 간만에 또 욕을 처먹어도 이 얘기를 해야겠어. 야, 이, 아, 여러분 있잖아요. 이 병신 같은 새끼들. 교복 캐릭터 애니메이션이 그 미성년자 음란죄냐? 이 등신 같은 새끼들아. 아니, 여러분, 미성년자 포르노 중형을 쳐야 되죠. 오케이. 당연한 거죠, 여러분. 그래, 거기까지는 국민들이 다 동의할 수 있어. 미성년자, 이거는 동의할 수 있어가 아니라 당연히 동의하는 게 맞죠. 그런데 그거하고 미성년자 포르노를 가지고 있는 거하고 미성년자 야동 애니메이션하고 처벌이 똑같은 게 말이 돼요? 아니, 야 애니를 받았다고 똑같이 처벌을 받았다니까?
이거는요, 여러분, 부작용 고려 안 한 국회 총국 교복 캐릭터 애니메이션을 소지했다고 이십 대 남성이 징역 육 개월 집행유예 일 년을 받았어. 아니야, 미성년자를 촬영, 협박해 촬영한 거하고 애니메이션하고 어떻게 현행법에서, 현행법상으로는 여러분 그게 똑같은 거야. 아니, 이건 말이 안 되잖아. 응? 이건요, 여러분, 이거는, 뭐, 이거는 여러분 말이 안 되잖아요. 아, 아, 많이 황당한 얘기입니다. 응. <laughs> 아니, 성인 애니메이션, 그 성인 애니메이션에 교복 입는 캐릭터가 등장을 했다고 아청법 위반으로 징역 육 개월, 집행유예 일 년, 사십 시간 성총, 성폭력 치료 강의 수강. 하, 나는 대한민국이, 대한민국이 무슨 진짜 탈레반 국가가 되려고 환장을 한 건지. 수원지법에서 일단 선고가 났습니다. 수원지법에서 선고가 났어요, 일단. 아, 이거는 사월 칠일, 어, 어제, 어제 판결이 난 거니까, 어제 판결이 난 거니까 아직 조용한 거죠. 근데 나는, 아니, 그냥 그런 거예요. 어? 사리 분별이 이렇게 안 될 수 있나?
아, 탈레반도 저런 건 아, 아 탈레반 애들 여러분 <laughs> 씨, 탈레반 골 때려 정, 연기라. 여러분 그 포르노허브라는 그 미국의 그 포르노들 이렇게 모아놓은 사이트 있잖아요. 그거, 그걸 있잖아요. 그거를 여러분 미국 씨아이에이가 지원을 했어요. 왜 씨아이에이가 지원을 했냐면 거기에 접속하는 탈레반 새끼들 찾아내려고. 그 이슬람 탈레반 존나게 그냥 씨발 이런 거 금격, 금격, 엄격하게 막 지랄하는 새끼들 아니에요. 그런데 그 전쟁 와중에, 전쟁 와중에 저거 접속해서 포르노 허브를 봤다는 거 아니야. 그래서 그거 포르노 허브 그 추적을 해서 이 새끼 이거 여기 보고 있구나 위치 알아내서 그래서 크루즈 미사일이 날아가서 탈레반 대가리를 부셨지. <laughs> 여러분 있잖아요. 그거를 금지하면 그, 그러니까 위선이 그렇게 무서운 겁니다. 위선을, 위선을 하니까 목숨을 진짜 걸게 되는 거지. 그것도 한 그냥 그걸 미국 애들에게 그걸 걔 취향, 걔가 뭐 하는 거, 이 새끼가 이 새끼는 이거 이 취향에 이거 존나게 접속한다라는 걸 알고 떡밥을 던진 다음에 이 새끼 이거 보는구나 그러고 걔 대가리를 크루즈 미사일로 맞췄어. 이거 실화입니다. <laughs> 전쟁통에도 고추는 서는 게 아니라 전쟁통에가 더 잘 서는 거예요, 여러분. 아드레날린이 엄청 생기는 거거든. 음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걔네들 율법으로 하면은 절대로 포르노를 보면 안 되죠. 그런데 이슬람 전사가 포르노 더, 포르노 중독이었다니까. 그런데 문제는 뭐라고요? 그런 새끼가 그 탈레반 새끼들, 저, 저 무슬림 전사, 이 무자헤딘 중에서 한두 새끼가 아니었어. 이게 여러분, 이게 인간이라는 거 아닙니까? 이게 위선이라는 거예요, 이게. 이게 내숭 까는 새끼들이 여러분 어떻다고? 내숭 까는 새끼들이 농도가 더 진해. 뭐, 뭐 내가 무슨 얘기하는 거야? 아니, 나라가 무슨 탈레반 국가가 되는 것도 아니고. 음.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 번식 본능 폭발입니다, 여러분. 남산, 그러니까 지금 많이 공기가 깨끗해졌지만 옛날에 오염 심할 때 남산에 있는 소나무하고 지리산 소나무하고 어느 쪽에 솔방울이 더 많이 달릴 것 같아요, 여러분? 오염되어 있는 쪽에 솔 있는 남산, 서울 시내에서 솔방울이, 소나무의 솔방울이 훨씬 더 많이 달립니다. 뒤질 것 같거든. 뒤지기 전에 종도, 동, 종족번 시켜야지. 아우, 지리산에서 날씨 좋고 뭐 하면, 아, 여러분. 소나무도 지 인생 즐기기 바쁘지. 에너지 써가지고 솔방울 매달지 않아. 미미님 감사합니다.
뭔 얘기하는 거야? 옆으로 샜지만 이건 이건 씨발 아니야. 이거는 진짜 몰카는 벌금인데 야인이 소지는 징역. 이게 말이 돼? 이 민주당 탈레반 새끼들 진짜. 씨. 민주당 탈레반들이 법을 얼마나 이상하게 만드는 거야. 그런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, 이런 상황에서 박주민 법 이런 거 어, 입법해가지고 국민입법청원 이런 거 만들어 놓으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? 나라가 탈레반 되는 거야. 박주민 같은 사람들 밀어주면 나라가 어떻게 된다? 탈레반 되는 거죠.